철갑옷을 입은 엑소시스트 기사단이 성직자 앞에서 맹세를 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순간 호수에서 온몸에 보석을 두른 기괴한 요괴가 요염하게 몸을 흔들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성직자와 기사들이 그녀를 본 순간 표정이 싹 변하더니 눈빛엔 광기가 서리기 시작했죠. 요괴가 묘한 울음소리를 내며 손가락으로 그들을 불러대자 순식간에 모두가 이성을 잃어버렸고 그녀를 차지하겠다는 욕망에 미친 듯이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. 요괴의 춤이 점점 더 격렬해지자 기사들은 달리면서 칼을 휘두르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자기들끼리 서로를 베어버리는 것이었죠. 마치 실이 끊긴 꼭두각시처럼 움직이던 기사들은 순식간에 말과 함께 호수로 뛰어들었고 그렇게 모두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습니다. 하지만 단 한 명의 기사만은 멀쩡한 모습으로 서 있었고 요괴는 춤을 멈추고는 남아있는 기사를 신기한 듯 쳐다봤죠. 요괴가 다시 울음소리를 내며 그를 홀리려 했지만 전혀 먹히지 않았는데 수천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주술이 통하지 않는 존재를 만난 것이었습니다. 그 순간 요괴는 그에게 완전히 매료되고 말았는데 알고 보니 이 기사는 청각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요괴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것이었죠. 요괴의 flirting에 공포를 느낀 기사는 도망치기 시작했고 한참을 도망치다 지쳐서 나무 밑에서 잠에 들었는데 요괴는 조용히 따라와서 그의 옆에 몸을 밀착시킨 채 손으로 그의 몸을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. 주술에 걸리지 않는 이 남자에게 홀딱 빠져버린 요괴는 그의 옆에서 같이 잠에 들었죠. 다음날 잠에서 깬 기사는 자신 옆에 누워있는 요괴의 모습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 그 소리에 잠에서 깬 요괴는 도망치려 했고 손을 뻗어 요괴를 잡는 순간 그녀의 몸을 덮고 있던 날카로운 황금 비늘에 기사의 손바닥이 베어버렸습니다. 당황한 요괴는 황급히 호수로 돌아갔지만 기사는 그녀를 쫓아가 무기를 버리며 그녀에게 다가갔죠. 그 모습을 본 요괴는 드디어 경계를 풀고 기사에게 다가가 현란하게 몸짓으로 유혹하며 키스와 동시에 기사를 잡아뜨리고 말았는데 여러분 혹시 요괴와 사귀어보신 분 있으세요?